팀 내에 이제 크루 내에 다 각자 순위가 얘기하시는 게 틀리던데 어떻게 된 거죠?
네.
아니, 나랑 다른 순위가 있었어요?
<laughs> 아, 그래요?
다 다르겠지.
생각이 다 달라요?
다 다르겠지.
집게 어디서 한 거야? <laughs>
이거 리서치 회사가 좀
아니 근데 그게 좀
빅보이
신뢰성이
이해가 안 가는 게
리서치.
떨어지네.
여태까지 이 촬영한 것들이 있고 많은 분들이 아는 순위가 있는데. 네?
근데 이제 다들 그게 뭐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
네.
시작 기준이 달라.
거지.
심프로님은 2017부터 토탈이고, 나 같은 경우는 이제 2017의 기억은 다 지우고 2018 언제부터가
네.
나도
아,
그래.
최근 건데.
그게 다 각자 기준점이 다르구나.
아이, 그렇죠, 그렇죠.
나는 전체 토탈을 잡는데.
이거 오픈해봐도 돼요?
뭘 오픈해?
<laughs> 각자 얘기한 순위?
오픈하기?
오픈하기.
해. 어차피 저기 한 건데 하면 되지.
해봐. 1등만 생각해보자, 1등만.
그럼 내가 나는 저 나이 순으로 갔어요.
아니 나는
내가 1등이잖아.
응.
당연하지.
그러니까 나이 순으로 랭킹으로 해줬다고 예의상.
아, 나이순 랭킹을 했다고?
아니, 최근 전적이 그렇던데 내가 볼 때.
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
경기.
전적이 중요치 않다.
<laughs> 참나, 기준점이 그 뭘 중요한 거예요.
본인의 실력은
MSG가
다르네.
<laughs> 본인의 실력이 있는 건데.
있었네. MSG가 있었어. 야.
근데 그 기준을 삼으면 안 되는 것이, 나 같은 경우는 그대들이랑 공을 칠 때는 내가 사실은 어느 정도 져주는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.
아 그러니까
그리고 2, 3, 4위전을 <laughs> 본인들이 한다. 그 얘기를 이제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
심프로님은 이제 뭐랄까 세상이 자기 중심, <laughs> 온우주 중심 이런 느낌.
다 그런 뭔가 MSG를 다 치잖아.
그냥 그대들이 그냥 다 대충 쳐더라. 그리고 내가 카메라 딱 틀면 사실 조금 내가 약간 공격적이잖아요. 그럼 당연히 이기지.
나 MSG 하나도 안 치고 얘기했는데 내가 꼴등이었다니까 계속.
그렇지. 나 솔직히 말했어. 빅보이 꼴등이라고.
아, 너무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거는 아마 다들 뭐 똑같을 거예요.
순위가 다 똑같은데요?
다들 형들인데 어떻게 악착같이 이기려는 모습을 보이겠어요. 또 그게 아니라.
다른 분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네. 짜증나.
2017 잘하고 2018 기준으로 그냥 뭐 그동안의 전적이 화려하니까 1, 내가 공동 2.
네. 그쵸. 네. 아, 진짜?
아 진짜 너무하네.
그렇게 얘기했다고?
전적 기억 안 나? 나한테 커진 게 몇 갠데?
둘이 공동 1등으로 해줘야지.
야, 어찌됐든 나는 그냥 무조건 다 4구나, 4.
장난. 아니
그래,
아니
잠깐만.
그래도
다.
알았어.
야,
아니, 그래서 기준이 어떻게
사실은 나한테 안 돼요.
아니 기준이.
되냐고.
나한테는 아직 안 돼.
예.
킹라바님이랑 엠프로 두 분이 서로 알력 싸움이 있어가지고 지금 킹라바님이랑 엠프로 자존심 대결을 서로 관망하는 자세로.
어떤 분들?
빅보이는 우리 기준에선 미달이잖아요.
아니 떨어졌죠.
네,
저기 나라로 떨어졌죠.
전적이 좀 아니고 2018년도 운동을 했으면 내가 잘했는데 지금 내가 운동을 안
내려와. 그땐 잘 쳤어. 아니, 그땐 잘했어.
아니 근데 잠깐만,
그땐.
하니까.
17년도에 저랑 비슷하지 않았나요?
아니야, 내가 그때 좀 봐주면서 가끔 하는
이것도 왜 이래?
에이,
것도 있어.
아니 또
17년도에 4등이었지.
아니 원래
4등은 뭔 4등이야.
빅보이가 그때 2위권이 있었고, 2위권.
맞아. 빅보이는
아 빅보이님 그때 잘 쳤어. 맞아.
아, 내가 딱 2위권, 2위권.
한참 연습할 때.
작년 2위권, 그다음 킹라바 만년 꼴등.
아, 이게 제가 볼 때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정리가 뭘.
오늘 한번 진짜 진짜 리얼로 한번 해보죠.
아, 저번에 했잖아요.
오늘 거.
그거는 솔직히 뭐 솔직히 우리 장난도 많이 치고 하잖아요.
아니, 그거는 이런 거 아니었으니까.
좀 실력하고는 좀 무관하다고 좀 생각하고.
그날은 제가 다들 경로우대 해드린 거예요.
아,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그 내기 크게 걸고 한번
그러면 오늘 이렇게
아, 오늘 진짜 한번 해보시죠. 리얼하게.
랭킹전. 공식 랭킹전.
공식 랭킹전 한번 해서 오늘의 결과치를 가지고 서열을 아주 명확하게.
좋아요.